10월 10일입니다. 화요일, 하나님 지혜로 점검할 재정생활, 돈에 대한 거요. 일상의 태도. 자, 본문 해설로 직접 갑니다. 일대지, 멀리해야 하는 보증과 게으름. 같이 갈까요? 성도는 시작. 성도는 재정보증에 주의해야 합니다. 보증을 서는 순간 덫이나 그물에 걸린 동물같이 처지가 되어 고통당할 수 있어요. 보증이 위험하기에 함부로 보증을 서는 사람은 줄었습니다. 그런데 자격 없는 자들을 위해 기꺼이 보증을 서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생활하면서도 교회에서도 그래요. 사람들이 제일 고마워해야 할 말을 제일 기분 나쁘게 생각해요. 보증 쓰지 말라는 거거든요. 자신도 없으면서 보증을 써준다든지 남편과 혹은 아내와 상의도 하지 않고 보증을 써가지고 일이 터지는 경우들, 그래서 같이 망하는, 되게 실수하고 실패한 분들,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은 참 착한 사람들이 망해요. 왜? 보증을 써주다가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남한테 정상적인 믿음 사람들은 보증 서달라는 말 하지 말고 보증 서겠다고도 나서지 말라. 만약에 그런 도움이 정말 필요하다고 느껴지면은 그냥 주라는 거예요. 그냥 주라는 거예요. 정말 불쌍하고 정말 도와야 할 필요를 느낀다면은 그냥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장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길 걸 뻔히 알면서도 인정 때문에 해가지고 정말로 인생 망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은 원칙을 제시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해주면은 성경 말씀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자기 보증 서는 거 막았다고 기분 나빠가지고 거기서 차이가 나죠. 밑에 맨 밑에 두 줄 속죄 은혜 시작.
속죄의 은혜를 입은 성도는 성실하고 충성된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들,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변화받은 사람들은 성실하게 살아야 되고 충성되게 살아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자, QT 적습니다. 보증과 게으름을 멀리하라. 보증과 게으름을 멀리하라. 실수는 경험이다. 실수는 경험이다. 경험은 지혜를 낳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어야 돼요. 보증을 멀리하라. 그리고 한 가지는 게으름을 멀리하라. 사람이 육신적으로든 영적으로든 게으르면은 결국은 그 결과는 슬픈 것이고 비참한 거라요. 그래서 부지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은혜 받고 새로워지고 지혜를 얻고 담대함을 얻는데 게을러 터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남보다 일찍 일어나야 돼요. 남보다 늦게 자야 돼요. 남보다 더 공부해야 돼요. 남보다 더 노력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인도를 받겠다든지 도움을 받으려고 하고 길 열리기를 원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래서 게으르지 말아라. 보증을 멀리해라. 우리 살면서 실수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경험이다. 그런데 그 경험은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얻게 만든다. 읽고 넘어갑니다. 시작.
보증과 게으름을 멀리하라. 실수는 경험은 지혜를 낳는다.
자, 마지막 2대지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첫 줄만 여러분이 하세요. 시작.
성도의 삶에서 용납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요. 성도의 삶에서 용납하면 안 되는 것이 있다. 악인의 행위인 이 구부러진 말, 이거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구부러진 말. 이는 거짓말과 악한 계획으로 다툼을 일으키게 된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들은 없어야 된다. 맨 밑에 두 줄, 건강한 신앙. 시작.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것을 버리도록 해요. 그래서 사람이 이 마음을 다스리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사람들이 왜 더 무너지고 망가지느냐? 자기가 자기를 속여요. 자기가 자기를 속이면서 하나님을 속이는 거예요. 마음에는 그렇지 않으면서도, 마음에는 정말 싫으면서도 겉으로는 절대로 싫은 척 안 하거든요. 그걸 갖다가 위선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굉장히 나쁜 것이고 매우 위험한 것이라는 거예요. 차라리 자신의 영적인 건강이나 사회적인 건강을 위해서 싫으면은 싫은데요. 아니면 아닌데요. 이게 자기한테도 낫고 그 사람한테도 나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우리를 힘들게 괴롭히지 않거든요. 근데 속은 싫으면서도 교회 가서 공시렁공시렁 하면서 겉으로는 안 돼, 안 돼 이런단 말이에요. 자기가 자기 속이잖아요. 그 사람도 또 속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나 정말로 좋아하는구나, 잘하는구나. 이렇게 하니까 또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짜 문제가 터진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정직해야 돼요. 정직. 차라리 싫으면 싫은 표정을 해요. 싫은 표정을. 그래야지 자기도 조심하게 되고 상대방도 조심하게 되고. 근데 절대로 뒤에 가서 욕 바가지로 퍼부으면서 앞에서는요 절대로 웃는다고. 그거 아주 위험하고 나쁜 짓이다. 거기에 구부러진 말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미워하는 가운데서 악인의 행위는 구부러진 말, 구부러진 말 적으세요. 이 구부러진 말 갖다가 corrupt, corrupt에 구부러진 그리고 말, 여기서는 성경에서 mouth, 입을 말이에요. Corrupt mouth 그래요. 구부러진 말 적으세요. 부정직한, 부정직한, 타락한, 비도덕적인, 그걸 갖다가 구부러진 말이라고 해요. 이건 성경에서 악인이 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구부러진 말은 부패한 말, 타락한 말, 부정직한 말, 비도덕적인 말. 요거요. 사전 찾아보면 동사를 보면은요, 부패하게 만들다, 타락시키다, 오염시키다, 변질시키다. 그러니까 악한 사람이 하는 말이 구부러진 말인데 그 구부러진 말은 상대방을 부패하게 만들고 타락시키고 오염시키는 말, 변질시키는 말, 이걸 갖다가 성경은 구부러진 말이라. 그래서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런 말 하는 걸 조심하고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지금 성경 공부하는 악인의 행위인 구부러진 말, 이거를 용납을 하면 안 돼요. 나도 구부러진 말 하면 안 돼요. 부정, 정직하지 못한 말, 아까 했잖아요. 속하고 겉 다른 말 하는 것, 그리고 타락한 말, 비도덕적인 말, 남을 무너지게 오염시키게 하는 이런 말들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절대로 하면 안 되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사람이 눈치가 있어요. 눈치가 몇 단? 100단 돼야 돼요. 근데 신앙생활하면서 성경을 보면서도 기도하면서도 눈치라고는 정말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정말로 정직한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정말로 믿음의 사람인가, 이걸 분간을 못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인간적으로만 잘해주면 아, 고마운 사람인 줄 알아요. 자기 편만 들어주면 좋은 사람인 줄 알아요. 말이에요. 이게 같이 무너지고 망가지는 거예요. 판단을 해야 돼요. 분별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지혜 가지고 영적인 분별력 가지고 해야 돼요. 성경 가지고 잣대를 들이대야 돼요. 그걸 못하니까 같이 범죄하는 생각을 하고 범죄하는 타락된 말을 하고 행동을 같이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아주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눈치가 빨라야 돼요. 하나님이 뭘 원하느냐, 하나님이 어떤 걸 요구하시는가, 이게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끊을 거 끊게 되고 멀리할 거 멀리하고 가까이 할 거 가까이 하게 되니까 온전해지죠. 좋아지게 되죠. 넉넉해지죠. 승리하게 되죠. 성공하게 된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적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의 실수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며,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며 현재를 즐기며, 현재를 즐기며 미래를 위해 계획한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제목이 하나님 지혜로 점검할 재정생활과 일상의 태도거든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에 우리는 실수할 수 있잖아요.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는 거예요. 아, 그거 하면 안 되겠다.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가 주어지면은 현재를 즐기는 거예요. Enjoy 할 줄 아는 거예요. 근데 미련한 사람은 과거의 실수를 통해서도 배우질 못하는 거예요. 옆에 사람이 다 선생님이에요. 옆에 사람이 잘하죠. 그 사람이 행복하죠. 성공하죠. 영혼이 잘 되죠. 그거 보고 빨리빨리 배워야 돼요. 아, 저 사람 잘 되는 이유가 뭔가. 그거를 빨리 배워서 내 걸 만들어야 돼요. 그 사람의 좋은 방법을 내 방법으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남을 통해 배우지 못해요. 남이 잘하게 되면 그걸 빨리 배워가지고 내 것 만들어야 되는데, 현대인들은 남이 잘 되면 배 아파한다든지, 남이 잘 되면 오, 이게 기어오르네, 내 자리를 넘보네. 그래갖고는 배워야 할 사람인데 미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인생이 자꾸 잔챙이가 되는 거예요. 아주 쫄쫄한 인간이 자꾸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 가고 세월 가도 사람이 믿음이 크지를 못하는 거예요. 꿈도 비전도 없는 거예요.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의 실수에서 배우고 현재를 즐기는 거예요. 아, 정말로 행복한 날, 정말 멋진 날, 아, 정말 좋은 날, 현재를 즐기는 거예요. 즐겨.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은 미래를 위해서 계획한다. 아, 하나님, 저 내일은 어떡할까요? 다음 달에는 제가 어떡할까요? 하나님, 다음 해는 어떡할까요? 미래를 계획하는 거예요. 하나님, 갈 길을 인도해 주십시오. 저를 도와주십시오. 미래를 계획하는 거예요. 그러니 잘 안 될 턱이 없고 잘 된다고 말이죠. 그런 새벽에 오면은 그런 거룩한 야망이, 그냥 야망 말고 거룩한 야망이 막 불타올라야 돼요. 아, 이렇게 살아야지. 이런 아름다움을 누리며 살아야지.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돼요. 한 번 기도하러 오면은 뭔가 달라져야죠. 기도 한 번 했으면은, 찬송 한 번 했으면은, 성경 한 번 읽고 썼으면은 뭔가 달라져야죠. 그거죠. 자, 건너편 마지막 더 이상 하지도 못해요. 시간 없어요. 적습니다. 특히 우리 잠언서를 지금 새벽에 한다는 건 너무너무 소중한 지혜예요. 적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말을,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말을 줄이며 하나님 말씀을 늘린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말을 줄이며 하나님 말씀을 늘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줄이며, 하나님 말씀을 줄이며 자기의 말을 늘린다. 그렇게 똑같이 살아가는데 그렇게 엄청난 차이가 나네요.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말을 어떻게 한다고요? 자기 말을 자꾸 줄이는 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근데 미련한 사람은 자기 말을 자꾸 더 늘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줄이고 자기 말, 자기 말, 자기 생각, 자기 느낌, 자기 감정, 자기 주장, 이걸 자꾸 늘리는 거예요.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읽을까요? 시작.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말을 줄이며 하나님 말씀을 늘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줄이며 자기의 말을 늘린다.
오늘도 기도할 내용이 뭔가 답이 나오죠. 성경을 보고 읽고 듣고 또 이걸 가지고 조용한 시간 큐티를 하면서 그걸 또 적고 고백하고 따라하고 그리고 기도하게 되면 이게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죠. 지혜가 생기죠. 담대함이 생기죠.